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것은 연세대 면접 준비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자, 연세대학교 수시 특기자 전형은 정확한 명칭이 과학공학인재계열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 명칭은 2015년도, 16년도, 17년도 연속 3년 동안 또 그 이전에도 계속 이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연세대 면접 특기자 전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며칠 전, 즉 10월 18일 날 되겠군요. 그날 1차 합격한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2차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1차 합격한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2차 시험은 10월 28일 토요일이 되죠. 여러분들이 2차 시험 준비를 위해서 과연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것을 빠뜨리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7학년도 기출문제 분석을 보게 되면 수학문제 한 문항, 그 다음에 과학문제 한 문항, 이렇게 두 문항이 나왔고요. 수학문제는 일반적으로 확률과 통계, 즉 경우의 수에 관련된 간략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따가 기출문제 2016학년도 기출문항을 한번 세세하게 한번 설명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중요한 것은 바로 과학 분야입니다. 여러분들이 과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기초 지식이 없다면 상당히 당황할 수 있는 문제로 출제된다는 게 연세대 특기자 전형의 특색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고, 자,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면접 시험 시간은 두 문항 나오는데 각 한 문항씩 10분씩 여러분들한테 준비 시간을 주어주고 있습니다. 역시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또한 마찬가지로 면접 시간 또한 여러분들이 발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10분 내외에서 다 평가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면접 시험 대비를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린다면, 보통 연세대학교에 관련되어 있는 몇 가지 동영상들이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유튜브를 이용을 한다면 몇 가지 참고될 만한 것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부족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대치영재스카이 원장인 제가 몇 가지 팁을 한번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으니 한번 자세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은 도움이 되리라고 믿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연세대 특기자 전형 총 865명을 뽑고 있습니다. 인문학 인재, 사회과학 인재, 그 다음에 이과 쪽에서 자연계열 쪽에서는 과학공학 인재, 그 다음에 IT 명품 인재, 마지막으로 국제계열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기자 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는 게 특색입니다. 면접일은 2017년도 10월 28일 토요일이 되겠고요. 면접 방식은 1회, 즉 단 한 번만 기회를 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내용은 심층 구술 면접을 본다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 평가. 과연 연세대에서 평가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즉, 여러분들이 많은 시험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고려될 점이 뭐냐? 출제자들이 즉 어떠한 식으로 면접을 평가하는지를 보시면, 첫 번째, 기초학력 능력을 본다. 당연한 얘기죠. 이건 너무나 우리가 마치 교과서에서 모든 내용들이 나왔다는 거랑 비슷한 얘기인데, 자, 다음을 봅시다. 핵심 역량 파악을 한다. 핵심 역량이라는 게 어떤 키워드냐면, 지금 2017년도에 가장 많은 화두가 바로 핵심 역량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핵심 역량을 어떻게 면접관한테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지가 이 면접의 핵심이 되도록 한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공에 대한 관심과 소질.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일단 과학공학 인재 계열에 여러분들이 특기자 전형으로 왔다는 것은 그쪽 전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면접관들은 물어볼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고 있으면 면접관들을 아주 좋아하는 그러한 얘기들이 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인성과 태도인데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의 공부해왔던 지필고사는 여러분들의 인성과 여러분들의 태도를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지만, 이 면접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향 또는 정서, 그 다음에 가정적으로 어떻게 커왔는지에 대한 문화적인 것까지도 다 인성에 묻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하루아침에 고칠 수는 없기 때문에 면접 연습을 통해서, 즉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주는 것처럼 어떤 연습과 그 다음에 스피치를 통해서 말하는 투라든지 이런 것들을 면접관이 보면, 아, 이 학생은 상당히 이 전공 분야에 대해서 오랫동안 공부하고 생각하고 고민해 왔구나 라고 믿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것을 따로 학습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서류 진위 확인입니다. 여러분들이 내었던 생기부, 즉 학종에 관련된 모든 서류가 당신들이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진짜인지 또는 거짓인가에 대한 진위 여부를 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거짓말은 속이면 속일수록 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짓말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마지막으로 교육환경조사까지도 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 그렇다면 이 면접을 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어떠한 마음가짐을 갖고 준비해야 되는가를 면접관들이 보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알아보는 것이 면접관 입장에서 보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험생인 여러분들께서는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어떻게 짧은 시간 동안에 표현할 수 있는가를 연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 지원자가 충분히 자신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지. 자, 지원자가 충분히 자신의 역량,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의 핵심은 바로 역량입니다. 역량. 이 역량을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면접관들이 가장 귀에 확 와닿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면접위원 입장에서는 과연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원자의 태도, 과연 지원자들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또 그 태도가 이 우리가 가르쳐줘야 하는 이 본 대학교 또는 그 과에서 어떤 적성을 얘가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너를 믿고 이 과에 합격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검토해보고 그것을 심층적으로 물어보면서 수집해 나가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면접위원 입장에서 두 번째는 평가할 근거를 충분히 수집하는 기회로 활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면접관 앞에서 그분한테 어떻게 자기 자신을 최대한 표현할 수 있는지가 면접관 입장에서 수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 여섯 번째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우리가 준수해야 될 부분들이 첫 번째 뭐가 있느냐. 자, 좀 있으면 11월 16일이 되면 여러분들이 수능을 보겠죠. 대수능을 보게 되는데, 대수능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단 한 번의 기회를 주는데 그 기회에 여러분들이 몇 시까지 입시를 하라는 게 있을 겁니다. 면접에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면접 시간을 엄수하지 않으면 상당히 곤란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이유는 면접관 입장에서도 공평성 때문에 그래요. 공평하지 못한 것을 누구한테 혜택을 주면 이거는 큰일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입실 시간, 이걸 반드시 엄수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면접 준비 시각 전 전체 문항을 확인하고 시작할 것. 자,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러 가게 되면 면접에 대해서 미리 면접관들이 오늘 봐야 될 문제들에 대해서 10분 정도 시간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그 면접 제시문을 충분히 숙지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고, 자, 이제 면접이 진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질문의 요구에 맞는 답변을 준비해서 특히 구체적인 사례를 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자, 우리가 정의라고 하는 것을 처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어떠한 내용에서 반드시 두 가지식으로 이 내용에 대한 정의를 먼저 알려주어야만 면접관이 됐던 또 친구들끼리도 서로 얘기를 할 때 이 뜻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먼저 전체적으로 두 가지식으로 이것은 무엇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 이게 바로 정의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구체적인 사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예에 해당되는 거죠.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반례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들을 상대방을 설득하거나 이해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구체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여러분 반드시 또 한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또 한 번 놓치고 지나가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면접관이 여러분한테 무엇을 물어봤습니다. 그 물어본 것에 대해 여러분들이 적절한 대답을 하지 못할 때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들은 면접관하고 싸우러 간 것이 아닙니다. 면접관한테 여러분들이 정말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될 때는 아, 면접관님, 제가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 문제에 대해서 힌트를 주신다면 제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고 공손하게 여쭤본다면 오히려 면접관은 아, 이 친구는 정말 알고 모르는 거에 대해서 분명한 친구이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구체적인 사례가 떠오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한다? 힌트를 요구한다. 그러면 면접관은 그 힌트에 대해서 기꺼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혹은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이거 상당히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여태까지 경험하고 그 다음에 깨닫고 그 다음에 내가 스스로 공부해온 것을 표현하는 것이지 어떤 사람에 의해서 누구 개똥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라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자신의 경험에 의해서 이러이러하다라는 것을 말씀해야만 면접관 입장에서 깊은 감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걸 꼭 기억하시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논술과 달리 면접은 면접위원이 수험생의 답변을 듣고 추가 질문을 준비한다는 점을 유념해야 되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답변을 했어요. 그렇지만 면접관 입장에서는 그게 별로 만족스럽지가 못해요. 그럼 조금 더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싶기 때문에 질문을 여러 가지 형태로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질문도 있다라는 거죠. 자, 학생, 전혀 생각하지 말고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이런 대답을 해봐. 자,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자네는 왜 이과에 들어오려고 했나? 자네는 왜 이 대학이어야만 하나? 라고 질문을 할 때 여러분들은 그 페이스에 말려들면 안 됩니다. 그걸 아무 생각 없이 대답한다는 것이 아니라 조금 뜸을 들여서 공손하게 저는 이 과를 오기 위해서 제가 이러이러한 공부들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대학이 아니더라도 저는 이 과에 대해서 꼭 나머지 인생을 해보고 싶습니다라는 학습의 의지를 보여준다면 교수 입장에서는 이 친구 안 말리네? 이 친구 내가 이렇게 즉흥적인 질문을 했는데도 잘 여유롭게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잘 표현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요소 요소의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면접 준비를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학업 역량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합격이 아니라 불합격이라는 아주 큰 실망스러운 일을 얻게 될 수 있으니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잘 준비하신다면 반드시 합격하리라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면접 진행 과정. 자, 면접 진행 과정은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면접 준비를 시킵니다. 역할 배분을 하고요. 자료 준비, 평가 기준을 숙지하도록 알려주고요. 지원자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질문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주로 면접관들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생각해 볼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면접 진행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살펴보면 됩니다. 자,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자, 질문을 하게 되고 그다음 추가 질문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 학생이 어떻게 이 말을 표현하고 있는지를 관찰자 입장에서 그걸 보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자신감을 잘 표현한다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도 자신감, 두 번째도 자신감, 마지막 세 번째도 자신감입니다. 그 자신감을 여러분들이 그 면접관이 관찰하는 매 순간을 여러분들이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종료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문 기반 면접이 되겠습니다. 자, 연세대 특기자 전형 과학공학 인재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제시문이 주어집니다. 두 문제가 주어지게 되고요. 자, 평가 요소는 어떤 식으로 보는지 보도록 합시다. 뭐 첫 번째 당연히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특기자 전형인 거고요. 두 번째 평가 요소는 바로 이해력과 논리력과 문제 해결 능력 등을 바라본다라는 건데, 자, 이거를 우리가 많은 단어를 늘 익숙해져 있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선생님은 간단하게 표현하겠어요. 너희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나는 알고 싶어. 근데 넌 어떻게 표현하니? 라는 것을 자기 방식대로, 그리고 그것이 다른 친구를 모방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방식대로 한다면 그게 바로 이해력과 논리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는 건데, 이거를 우리는 창의적 사고라고 해요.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게 창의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생각해왔던 것들을 진정성 있게, 아까 선생님 계속 얘기한 게 뭐가 있죠? 학업 역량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진정성 있게 표현할 수만 있다면 여기에 평가 요소의 세 개를 다 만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보도록 할까요? 평가 요소 설명을 보면 주어진 제시문을 정확하게 이해하며 문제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분석할 수 있으며 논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문제의 해결력이나 새로운 방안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건데, 이건 역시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나갈 수 있어요. 이제 문제는 짧은 시간 내에 그것을 보여주는 연습이 바로 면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것이 어느 정도 1차 합격을 한 여러분들은 선생님은 믿어요. 다 갖고 있어. 그런데 그 중에서 누구는 뽑고 누구는 불합격할 수밖에 없는 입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연습. 면접 연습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절대 이것은 합격이라는 커다란 영광을 여러분들이 안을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데 이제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이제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제 보다 구체적인 사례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례가 뭐가 있는지 다음을 한번 선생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아홉 번째. 바로 2016년도 연세대 면접 기출문항이 되겠습니다. 문제 2번이고요. 영인의 학교 전교생이 선물 상자 돌리기 게임을 한다. 이렇게 쭉 나와 있는 이 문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읽는 시간이 몇 분, 문제 제시하고자 하는 그 내용들을 읽는 것도 몇 분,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아는 한 수학의 천재가 아닌 한, 즉 대부분 연세대학교에서 이 문제를 출제하기 전에 전년도에 특기자 전형으로 뽑힌 학생 10명 정도를 데려다가 이 문제를 풀리게 한답니다. 풀려보고, 자, 내가 어땠어? 선생님, 상당히 어려웠는데요. 좀 힘든데요. 그러면 그 출제자는 아주 흐뭇한 표정으로 그 자리에 나간다고 합니다. 왜? 너희들이 이 시간에 못 푸는 문제를 자기들이 냈겠다라는 걸 알고 계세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 문제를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수능 문제 풀듯이 푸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맥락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는 능력만 보여준다면 면접으로서 충분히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출문제 내용의 출제자 의도는 과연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단순한 암기 위주의 지식에 근거한 구술 능력 또는 기계적 문제 풀이 능력을 본다는 게 아니고 논리적인 사고력과 추론 능력에 대한 평가에 주력하고 있다는 것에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됩니다. 단순히 이 문제를 내가 계산상으로 푼다, 기계적으로 푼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내 논리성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줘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추론 능력은 어떤 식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면접 시간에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합시다. 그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배운 수학 기본 개념 및 원리를 바탕으로 브라운 운동. 이거는 과학 문제가 하나 나오는데 작년도 2016년도는 물리 문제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물리 문제에서 많은 학생들이 고전을 했어요. 선생님 입장에서도 물리를 전공하지 않았지만 많은 학생들하고 물리 문제를 같이 풀면서 우리 또 물리 전공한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너무 어려웠다, 너무 시간이 부족했다. 이것이 공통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푸는데 난 도저히 못 풀겠어, 그런 걸 포기하지 마시고 모든 학생들이 다 시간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브라운 운동이라든지 열전도와 같은 과학 현상에 대한 수학적 체계를 이해하고 구성하는 능력을 평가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전문적인 지식을 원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브라운 운동이나 열전도 운동에 대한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초적인 소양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그 시험장에 간다면 여러분들은 그 시험에 대해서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제공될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 세 번째, 제시문에 주어진 현상에 대한 수학적 이해를 통하여 사회, 과학, 또 자연현상과 결부하여 이해하고 있는 능력을 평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융합형 인재라는 게 어떤 다른 대학교에서는 있어요. 지금 모든 것들은 단순히 단편적인 지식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너희가 알고 있는 그 지식이 나중에 사회적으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고민해봐라. 또 이것이 사회 현상으로서는 어떠한 것인지를 너희들이 고민했다면 이제 자연현상적으로는 어떤 영향들이 있는지를 또 한번 고민해보는가를 알아보는 거거든요. 면접은 포괄적이면서 종합적인 것을 여러분들한테 평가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배경 지식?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배경 지식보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과서에서 있는 내용들을 한 번 더 읽어보고 그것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그런 지식을 알고 있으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면접관한테 여러분들의 학업 역량을 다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이 정도로 기출문항에 대한 분석을 알아봤고요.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도대체 합격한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장에서 배경 지식과 경험을 활용하여 임기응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와 있네요. 합격한 학생이 누구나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거를 한번 뽑아본 거예요. 여러분들은 배경 지식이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문항, 그 문제, 그것을 바로 설명할 수 없다면 여러분들은 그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도 자신감, 두 번째도 자신감, 세 번째 자신감이라고 선생님이 말씀드린 거는 바로 임기응변을 할 수 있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의 차이점, 바로 자신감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표현한 것처럼 임기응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 면접의 기출문제를 활용하여 많은 연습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최고의 지름길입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학교 선생님과 면접 연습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학교 선생님이 이런 시간을 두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학교 선생님은 너무 바빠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도 경쟁자니까 이걸 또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인 면접 선생님을 만나서 몇 가지 팁을 받고 여러분들이 준비한다면 선생님 생각하는 연세대 특기자 전형 면접은 2회, 3회? 그래. 두 번 또는 세 번 정도만 받으면 끝난다고 생각할 정도로 선생님들이 준비되어 있는 전문가인 곳에서 한번 여러분들의 연세대 특기자 전형을 한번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오늘도 저희 대치영재스카이 많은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그날까지 항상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들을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연세대 면접 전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2차 합격하는 그날까지 행운이 따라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